새해가 되었습니다. <laughs> 이제 2021년이 되었는데요. 새해가 되면 늘 올해는 어떻게 살고 싶다. 아, 올해는 작년보다는 이 정도로 나아지고 싶다. 이것을 좀 고치고 싶다. 변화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계획도 세우고 소망도 있으실 텐데요. 아, 없으시다고요? <laughs> 계속 매해 안 되기 때문에 올해는 그냥 생각 없이 사실 거라고요. 아, 그러셔도 괜찮은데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도 계획과 소망을 생각해보고 적어보고 또 저 같은 사람은 이제 기도하면서 소망을 가지고 꿈을 가지는 것이 훨씬 낫더라고요. 그냥도 살아봤는데요. 대충 사는 것보다는 꿈이 있고 계획이 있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적어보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도 2020년에도 제가 저의 소망과 새해 소망과 계획을 블로그에 적어서 올렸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신들의 소망도 나눠주시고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됐었는데요. 우선은 소망하고 있는 것, 계획하고 있는 것이 제대로 이루어지기 위한 몇 가지 팁을 또 제가 열심히 공부를 해봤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나눠드릴게요. 아이들하고 좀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계획하고 소망하는 거는 좀 구체적이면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좀 적어볼 건데요. 두 가지로 저는 적어보니까 좋더라고요. 하나는 사소한 거, 굉장히 작은 습관, 매일매일 좀 하면 좋겠다 생각되는 그런 작은 습관들을 따로 모아서 적었고요. 어떤 분들은 하루에 할 것, 1일 습관, 일주일 습관, 그리고 한 달 습관, 1년 습관 이런 식으로도 하시더라고요. 그런 것도 되게 참고가 되었고요. 사소한 습관이 있고 그리고 또 무거운 습관, 큰 습관, 또 목표가 있을 텐데요. 큰 것 중에 제가 작년에 소망했지만은 이루지 못했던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세 번째 책을 마무리하는 거였거든요. 목표는 세 번째 책을 다 쓰고 출판까지 마무리를 하는 거였는데 책을 다 쓰지도 못했고 출판까지 가지도 못했습니다. 물론 코로나 시간을 보내면서 코로나에 핑계를 대고 싶지만 코로나에 완전히 핑계를 댈 수 없는 것은 제가 쓰는 것까지도 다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올해 다시 이 큰 프로젝트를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올해 <laughs> 2021년 중반까지는 책을 쓰는 것을 마무리하고 탈고를 하는 거를 <laughs> 목표로 하려고 합니다. 네, 잘 돼야 될 텐데요. <laughs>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하루에 1시간 정도는 따로 세 번째 책을 쓰는데 좀 집중하는 시간을 따로 떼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목표를 이루려면은 우선은 자기 자신을 좀 냉정한 눈으로 바라보는 <laughs> 일이 필요하겠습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체력을 보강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사실 갱년기가 오면서요, 운동을 안 하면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이 불면증이 와가지고 그래서 운동을 시작했는데요. 처음에 전화 앱으로 카운팅을 해보니까요, 산책하고 이러는 거는 사실 운동이 아니었더라고요. 그냥 산책이었더라고요. 숫자로 보니까 정말 정확하게 내가 얼마나 걸었는지 알겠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하루에 10,000보 정도 걸으면은 건강하다, 약을 먹지 않아도 된다, 병원 생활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지금 한 4년 차 됐는데 아직 10,000보까지 생활하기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제 목표가 5, 6천 보까지는 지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목표를 7천을 완전히 생활하는 거로 그렇게 목표를 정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10,000보 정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우선 작년에 평균치를 보니까 5, 6천 정도 사이였기 때문에 제가 올해는 7,000보를 목표로 해서 완전히 도장을 찍고 그 후년에 또 제가 <laughs> 10,000보를 도전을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꾸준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될 텐데요. 그러려면은 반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매일매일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무엇을 했는지, 무엇을 완성했는지 체크해 나가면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제가 작년부터 이거를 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어떤 행동 분석가들, 행동 동기부여 하시는 전문가들이 말씀하시기를 상을 주는 것이 가장 동기부여를 하는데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작은 목표를 이루었을 때 크게 칭찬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를 칭찬하기 시작했거든요. 생각보다 효과가 좋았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작년에 독서 모임을 하면서 한 달에 한 번씩 끝날 때마다 자기 자신에게 칭찬의 말을 해주고 칭찬의 편지를 쓰고 카드를 쓴다든지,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상을 줬어요. 그래서 평소에 좋아하던 것을 하나 사서 주는 것을 했었거든요. 제가 요즘 작은 귀걸이를 사랑하게 되어가지고요. 책을 끝날 때마다 작은 귀걸이를 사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렴하고 예쁜 거 되게 많거든요. 5,000원, 미국 같은 경우는 5불 이런 것도 되게 많고요. 비싼 거 사줘도 좋지만 그냥 매달 사려면 그래도 너무 부담스러운 것보다는 저렴하고 내가 그냥 기쁘게 나를 칭찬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자기 자신 스스로가 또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다섯 번째로 도움이 되는 것은요, 팀을 구성하는 거죠. 지원자를, 지지자를 만드는 것인데요. 저희가 지금 독서 영성 훈련을 12명이 같이 시작을 하는데요. 저까지 쳐서 13명이네요. 서로 그렇게 같이 같은 목표를 가지고 달려갈 수 있는 팀을 만들면 훨씬 낫습니다. 그런 팀이 없다면 1년에 책을 한 권도 읽지 않으실 수 있는 분이 이제 저랑 같이 팀을 이뤄서 책을 읽기 시작하면 적어도 1년에 12권은 떼니까요. 그리고 조금 더 부지런하신 분들은 저랑 같이 읽는 책 외에도 다른 책들을 읽으시겠죠. 그러면은 1년에 더 많은 책들을 읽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원하고 지지해 줄 수 있는 팀을 만드는 것, 그리고 구성원 속으로 들어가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서로 지칠 때 있잖아요. 지칠 때는 같이 으쌰으쌰 해서 나가면 훨씬 재밌고 또 목표를 이룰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5가지가 목표를 이루는데 도움이 되는 것들이었고요. 그러면은 사소한 목표들을 좀 살펴보고 좋은 습관들, 다른 분들의 습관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다른 분들은 어떤 좋은 습관들을 들이고 있을까? 그분들에게서 좀 배워보면 좋겠어요. 주로 새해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결심하는 게 다이어트, 그리고 건강 챙기기 이런 게 우선 있을 텐데요. 건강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달리기까지는 기대하지 않고요. <laughs> 저는 걷는 거, 매일 걷는 거 7,000보까지가 우선은 목표고요. 그리고 또 제가 아침에 일어날 때 기상할 때 하는 체조가 있어요. 다리를 올리고 하는 체조가 있는데 그거는 정착이 잘 되어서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또 하나 추가시키고 싶은 체조가 있는데 그거는 팔굽혀 펴기 운동도 <laughs> 아니지만 그거를 저녁에 시행하려고 합니다. 제가 팔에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근육 자체가 없는데 근육을 조금이라도 키우기 위해서 팔굽혀 펴기를 하루에 10개씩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은 건강을 위해서 또 무엇을 하시나요? 저에게 아이디어를 좀 나눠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식단의 변화를 줘야 될 필요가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해봤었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은 샐러드를 먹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매일매일 샐러드 먹으려고 해봤는데요. 그건 잘 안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풀만 먹는 거는 좀 한계가 있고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샐러드를 먹어서 채소를 섭취할 수 있는 그런 날을 저에게 허락하려고 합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커피 중독이 심하신 분들이 많으시지요. 커피가 없으면은 하루가 일상이 사라지지 않는다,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저도 커피를 너무 사랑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라떼를 그렇게 좋아해요. 우유를 넣은 부드러운 맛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문제는 제가 우유를 많이 마시면 장이 감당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이제 화장실에 가서 고난의 행군을 네, 시간을 보내고 나와야 되는 그런 때가 있는데요. 그래서 한 번씩 박자를 끊어줘야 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너무 맛있으니까. 아침마다 커피 마시는 재미가 너무 좋잖아요. 그 습관을 좀 끊어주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은 차로 대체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또 문제는 제가 차를 마셔보니까 차들이 맛이 없는 거예요. 제가 여러 가지 것들을 시도해 봤는데 커피를 대신할 만한 차는, 제가 좋아하는 차는 보리차 아니면 <laughs> 옥수수차더라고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다른 여러 가지 맛있는 차들을 많이 마셔봤는데요. 그런 것들은 커피가 대체가 되지 않았고요. 오히려 옥수수차랑 보리차는 제가 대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커피를 금식할 때는, 커피를 금음할 때는 <laughs> 제가 보리차나 옥수수차를 요즘 마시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어요. 올해 쭉 그렇게 가기를 원합니다. 성경 읽기 얘기를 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성경을 읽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이제 새해가 되면 아, 올해는 꼭 성경 통독 한 번은 꼭 맞춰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시는데, 저도 많은 경험들이, <laughs> 수많은 경험들이 있지만 많이 실패들 하신다고 하시는데요. 제가 성경 읽기에 대해서 드릴 수 있는 충고는 창세기부터 시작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중간에 놓치더라도 다시 창세기로 돌아가지 마시고요. 표시를 해두신 거기부터 계속 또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어느 순간에 작심삼일이 끝나서 또 성경이 안 읽어지면 또 표시해 둔 데 그대로 놔두셨다가 다시 돌아가세요. 그렇지 않으면 계속 평생 정말 성경 한 권을 떼지 못하고요. 창세기만 읽다가 아니면 마태복음만 읽다가 이렇게 끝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읽던 그 자리를 표시해놓고 내용이 생각이 안 나더라도 거기서부터 그냥 쭉 요한계시록까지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해 드릴게요. 그리고 올해는 제가 성경을 읽는데 저희는 가족들이 아침마다 묵상 모임을 같이 하거든요. 그 묵상 모임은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읽는 그런 묵상 모임은 아니고요. 묵상 앱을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서 제시해주는 말씀을 같이 읽는 거기 때문에 새해도 되고 그랬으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올해 또 다시 한 번을 통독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려면은 적어도 하루에 3.3장 이상은 읽어야지 1년에 끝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4장 읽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성경을 읽는 시간이 언제가 가장 좋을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아침 시간이 가장 좋은 시간이고요. 어떤 분들은 저녁 시간이 좋으신 분들이 이들도 상당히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특별히 매일매일 직장 생활을 하시거나 학교에 일찍 가야 되시는 분들은 저녁 시간이 오히려 한가해서 성경을 읽기 좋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너무 좋지요. 제가 아시는 분은요, 아침에 성경을 읽기 전에는 식사를 하지 않으신대요. 그렇지 않으면 자꾸 까먹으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반드시 성경을 먼저 읽고 식사를 하신다고 하세요. 그것도 굉장히 좋은 습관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요즘은 우리가 핸드폰 중독의 시대가 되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을 딱 뜨면 가장 먼저 손이 핸드폰으로 가지 않으세요? 저도 그런 괴기한 현상이 저에게 나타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고칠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떤 분이 좋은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전화로 손이 가기 전에 물론 이제 기도하는 것은 당연하고요. 기도가 끝난 다음에 아날로그 책, <laughs> 종이책을 먼저 15분 정도 읽고 그리고 이제 전화를 켜는 습관을 들이기 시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시작을 했어요. 제가 통큰 통독을 보고 있는데요. 그 책을 아침마다 눈을 뜨면 기도하고 나서 가장 먼저 전화에 손을 대기 전에 책을 먼저 보고 10분 정도 보고 그리고 전화를 열어봅니다. 그러면은 전화와의 리듬이 좀 끊어져서 제가 전화 중독에서 좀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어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영어로 대화는 하지만 또 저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발음도 원어민 같지는 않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원서 읽기, 그리고 영어권 모임에 들어가기, 이런 목표들이, 작은 목표들이 있습니다. 손으로 하는 것들, 배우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요. 바느질, 그림, 글씨 쓰기, 캘리그래피 이런 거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정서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들 하고 싶은데 몇 개월에 나눠서 계획을 좀 세워보려고 해요. 그리고 저는 글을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글 쓰는 습관은 지금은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9년차 일기를 찾아보니까 9년차 매일매일 일기를 쓰고 있는데요. 감사일기 쓰기, 저 아이들하고 9시, 저녁 9시 되면은 모여서 감사일기 쓰고 있고요. 그것은 좋은 습관으로 잘 정착이 되었기 때문에 계속 이어갈 거고요. 올해 제가 글쓰기에 있어서 하나 첨부하고 싶은 것은 필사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소설에 대한 매력을 제가 잘 몰랐었는데요. 작년에 팬데믹이 오면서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책을 더 많이 읽게 되었는데요. 한국 소설 중에 좋은 소설들이 좀 있더라고요. 김연수 선생님, 김훈 선생님, 이런 분들의 책들을 읽으면서 단편 소설의 매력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소설을 좀 써보고 싶다라는 마음도 들기 시작했고요. 그런데 소설을 한 번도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갑자기 내가 소설을 쓴다고 하니까 저 스스로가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하고 싶은 것이 좋은 소설을 필사해보는 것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좋은 소설을 필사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글쓰기에 좀 성장하고 싶고 글쓰기를 조금 더 잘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하는 책, 구절들, 저도 책을 읽을 때 하이라이트 한 부분들은 꼭 반드시 정리해두는 노트가 있거든요. 좋은 소설을 필사해보고 성경을 필사하고 또 좋은 시에도 필사해보고 그러면은 정서적으로 영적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작년에 제가 새해 소망과 계획을 적어두었던 것을 다시 찾아봤는데요. 그것을 블로그에 올려두었었거든요. 다시 찾아봤는데 제가 가장 힘들고 안 됐던 것이 역시 여행 가는 것, 그리고 사역 때문에 다른 나라를 방문하는 것은 하지 못했더라고요. 그것이 많이 아쉬웠고요. 그리고 제일 힘들었던 게 유튜브를 시작하는 거였거든요. 마음은 그렇게 했는데 왜 이렇게 유튜브 시작하는 게 힘들었던지 연초부터 계속 할 마음이 있었는데 하나 올려놓고 두 번째 <laughs> 올리는데 8개월이 걸렸더라고요. 그렇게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아마 목표를 너무 무리하게 높게 잡았던 것 같아요. 제가 초보 <laughs> 유튜버면서 맨날 맨날 유튜브가 생활화 되신 분처럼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려고 했더니 그게 너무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를 확 낮추어가지고 한 달에 하나 올리기, 이렇게 마음을 바꾸고 나니까 갑자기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 마음을 바꾸고 나서 8개월 만에 연달아 일주일 안에 2개를 올리고 일주일마다 하나씩 올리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아마 제가 깨달은 것은 마음은 원이로되 <laughs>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너무 목표를 높게 잡는 것보다는 나의 형편에 맞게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게 목표를 좀 현실적으로 잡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올해도 여전히 목표는 유튜브를 일주일에 하나가 아니라 한 달에 한 번씩 올리는 것으로 목표를 삼으려고 합니다. 아마 그래놓고 더 열심히 올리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현실적인 목표 잘 세우시고요. 그리고 확실히 기록을 해두고 연말에 내가 어떤 소망을 연초에 품었던가를 다시 한번 보면 점검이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기록해 두시고 저처럼 블로그에 올려주시면 또 좋은 아이디어들은 공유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들 소망하고 또 꿈꾸는 모든 것들이 올해에 다 이루어지기를 제가 기도로 응원해 드리겠습니다.